요괴워치, 썬더 일레븐 등의 히트작 제조기로 명성이 드높은 레벨5의 대표이자 각본가인 히노 아키히로는 반다이와 선라이즈에게 한 가지 기획을 제안합니다. Reimagination, 건담 시리즈를 재창조하여 기존의 팬들을 다시 끌어들이고 새로운 팬을 유입하는 것은 물론 선라이즈의 고민이었던 미디어 믹스도 해결해주는 것이었지요. 레벨5는 이 모든 것을 너무 잘하는 기업으로 명성이 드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애니메이션만이 아니라 쇼가쿠칸이 발매하는 아이들 대상의 잡지인 코로코로 코믹에 연재되는 만화, 그리고 PSP용 RPG 게임도 동시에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초기부터 잡음을 낳고 있었죠. 캐릭터 디자인이 너무 아이들 취향인 탓에 본래 의도는 사라지고 어린이용 작품이라는 이미지가 강해졌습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이라는 어른을 위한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 기존 팬들은 우주세기 작품으로 보내고 새로운 작품은 아이들만을 위해서 만든다는 루머도 퍼졌죠. 하지만 그럴 리가 있나요? 반다이와 선라이즈의 목표는 어디까지나 팬층의 통합, 나아가 시장의 통합, 건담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모두 모으는 규모의 경제였는걸요. 문제는 정작 나온 작품은 어린이 취향의 캐릭터로 위장한 독특한 물건이었다는 것이죠. 하나하나 뜯어보면 나쁘지가 않은데 이걸 섞는 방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건담 시대의 성공은 여러가지 전통을 낳았습니다. 우선 one source multi-use, 미디어 믹스가 있지요. 시드는 본편에서 부족한 묘사, 설명을 외전에서 다뤘는데 그 외전들의 매출이 상당히 좋았기에 이후 작품에서는 본편의 서사를 보완하는 외전을 초기 단계부터 기획하게 됩니다. 나중엔 너무 정도가 심해서 본편을 이해하기 위해선 꼭 봐야 한다는 문제가 있었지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오마주입니다. 기존 건담 팬들은 전통적으로 과거 건담의 요소가 작품 속에 나오는 것을 반가워하지요. 이를 아는 히노씨는 이 작품을 과거 건담을 reimagination, 떠올리게 하는 작품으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인지 이 작품은 잘 뜯어보면 패러디, 오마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선 구성이 그랬지요. 1대 플리트 편은 70년대 로봇 애니메이션, 2대 아셈 편은 80년대 리얼 로봇, 3대 키오 편은 90년대 용자 로봇의 플롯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슈퍼로봇물을 오마주한 플리트 편은 적은 70년대 전가인 수수께끼의 우주인이며 적의 디자인도 특촬물의 적과 같지요. 적의 정체는 사실 인간이며 대화하면 서로 이해할 수 있을 거란 전개까지 그대로 오마주합니다. 2대 아셈 편은 시나리오부터 디자인, 캐릭터의 갈등 구조조차 제타 건담을 떠올리게 합니다. 건담 팬들이라면 아셈과 제아트의 관계에서 아무로와 샤의 관계를 읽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기존 건담 팬들은 2부만 높게 평가합니다. 3부 키오편은 기체만 보면 더블 제타 건담이 떠오르는데 영상과 연출을 보면 용자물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3대 키오편의 오프닝은 용자물 하면 떠오르는 오바리 마사미씨가 맡았는데 그래서인지 몰라도 건담을 처음 탑승할 때나 합체할 때 연출은 모두 용자 로봇이죠. 또한 AGE 1, 2, 3란 세 대의 기체는 각각 퍼스트 건담, 제타 건담, 더블 제타 건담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듯 FX는 더불어 콘토겠죠? 여하튼 오마주, 패러디를 보면 건담 및 로봇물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지요. 과거 세대가 열광했던 작품들을 모두 분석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작품에 담아내는 역량, 히노씨가 천재라는 점이 여기서 드러나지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작품을 지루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다고 봅니다. 오마주를 정말 잘하긴 잘했는데 시나리오를 오마주한다는 게 죄다 왕도 시나리오만 오마주하는 바람에 과거 명작의 요약본을 읽는 느낌이 강해요. 한 예로 유린 같은 경우에는 나오자마자 그녀가 적이라는 것, 어떻게 죽을지마저 다 예측이 되었죠. 퍼스트 건담의 미아루, 제타 건담의 포우와 로자미아를 떠올리는 구도였거든요. 물론 오마주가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문제는 시청자죠. 이 작품이 익숙한 오마주를 쓴 이유는 시드의 문법에 따라 어린 시청자들에게 건담의 세계관을 알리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하지만 후에 말하겠지만 이 작품을 끝까지 보고 팬이 된 사람들은 대부분 기존 건담 팬들이라 오히려 식상하게 느껴진 거죠. 게다가 아이들을 위한 작품인데도 콘텐츠가 너무 많아요. 잘 다듬었고 잘 만든 콘텐츠인데 너무 많아요. 유튜브 영상 10분에서 15분짜리를 만들 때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으면 그걸 영상에 다 넣으면 만들 땐 뿌듯해도 나중에 그걸 다시 보다 보면 차라리 여러 개를 쪼개는 게 낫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 사람들이 너무 욕심이 많다는 이야기를 했죠. 모든 세대를 다 잡고 싶은 마음에 구성을 나눴다고요. 이 와중에 건담의 오마주도 모자라 각 세대를 풍미했던 콘텐츠에 오마주까지 들어갔으니 이 작품은 소화불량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처음에 미야카와 씨는 이 작품을 6쿨로 기획했다고 합니다. 이 작품에서 지적당하는 것이 분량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괜찮은 제안이었죠. 하지만 반다인지 레벨5인지 아니면 방송국의 뜻인지 몰라도 결과적으로 4쿨로 조정되죠. 이 작품의 각 부는 다음과 같은 구성입니다. 1부가 15화, 2부가 13화, 3부가 11화, 그리고 4부가 10화. 보시는 바와 같이 나중으로 가면 갈수록 짧아지죠. 1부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적과의 긴장관계, 2부는 그 적과의 긴장관계에서 살아가는 청년들, 3부는 그 적과의 싸움에서 3대가 얽히는 과정, 4부는 그 적들의 비밀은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구성이 되는 바람에 시청자들은 이야기의 전체 구조를 상당히 늦게 파악하게 됩니다. 2부는 되어야 적의 정체를 알 수 있고 4부는 되어야 적의 목적과 실체가 비로소 드러나기 때문에 전에 일어났던 사건과 복선을 정리해가면서 봐야 그제서야 비로소 이해가 되지요. 이 작품이 노린 어린 시청자들은 앞서 말했듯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명쾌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흥미를 잃습니다. 실제로 어린 시청자들이 중반에 떨어져 나간 이유이기도 하지요. 건담에 익숙하지 않은 성인도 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1부, 2부의 플리트와 아셈은 어느 정도는 깊게 설명할 수 있었지만 3부의 키오는 제대로 된 캐릭터성을 보여줄 기회가 없었으며 1부에서 정의로운 소년이던 플리트는 2부에서는 냉철한 지휘관, 3부에선 복수기로 변하는데 복수기로 변모하는 과정이 제대로 그려지지 않아서 3부의 플리트는 마치 딴 사람 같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있으면 처음에 하나의 이야기를 쓴 게 아니라 각각 다른 테마의 이야기를 쓰고 그냥 합친 것 같아요.
1부는 정의로운 소년이 싸움에 뛰어드는 과정을 쓰고 3부는 할아버지 복수에서 벗어나는 소년의 성장, 그리고 이후 1부의 소년과 3부의 할아버지를 플리트로 설정하는 식으로요. 물론 그 과정이 충실히 묘사되면 이해가 될지 몰라도 2부는 완벽히 아셈과 제아트의 스토리에 충실하는 바람에 시청자들은 퍼스트 건담의 샤아를 보고 바로 이어서 역습의 샤아를 봤을 때 갭을 느낄 거라 봅니다. 주인공들이 이러니 적들은 상황이 더 심각할 수밖에 없어요. 이 작품의 백미는 아셈과 제아트의 대립 관계입니다. 우정 반, 투쟁심 반인 이 둘의 관계는 아무로와 샤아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48에서 제아트는 베이건의 건담인 레길리스를 타고 나와 아셈과 최후의 일전을 벌입니다. 하지만 그 최후의 일전은 고작 1분 2초 만에 끝나지요. 아셈과 대등한 라이벌로 이야기를 끌어나간 제아트의 마지막 치곤 좀 허무하지 않나요? 물론 제아트는 최종 보스가 아니지요. 진짜 보스는 최고의 엑스라운더 제라 긴스가 조종하는 베이건 기어입니다. 그런데 제라는 무려 최종화에 등장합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잠들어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와도 인간관계를 맺기는커녕 등장의 개연성조차 의심스러운 캐릭터죠. 서사를 구축하지도 못하고 명분도 없는 이런 캐릭터가 무려 최종 보스로 나오니 시청자들은 몰입하기 어려웠죠. 제라는 이해할 수 없는 캐릭터예요. 건프를 하나 더 팔기 위해서 냈는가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 정작 베이건 기어 시드는 프라모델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캐릭터의 수인데요. 3세대가 이끄는 4부작의 엄청난 규모다 보니 캐릭터가 정말 많이 나오는 바람에 아이들이 제대로 기억하지 못합니다. 보통 성공한 아이들용 작품을 보면 캐릭터가 그다지 많지 않아요. 포켓몬스터에서 적은 항상 로켓단, 도라에몽에서 적은 항상 퉁퉁이와 비실이었으며 심지어 레벨5의 히트작인 요괴워치도 지바냥과 위스 그리고 케이타가 전부지요. 부득이하게 새로운 캐릭터 등장시킬 때는 몇 화를 거쳐가며 왜 이 캐릭터가 나오는지, 이 캐릭터의 배경은 무엇인지를 충실히 설명하죠. 하지만 에이지는 성인들도 외우기 힘들 정도로 캐릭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상당수는 죽으면서 비장미를 연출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물론 비장미는 과거 명작들의 중요한 세일즈 포인트지만 비장미를 쌓으려면 시청자들과 감정선을 쌓는다는 일종의 합의가 필요한데 그런 과정이 없으니 분량만 잡아먹는 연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된 캐릭터가 죽어야 슬픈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작품은 주인공들이 활약하기 어려울 정도로 분량이 짧은 편이니 조연들이 서사를 구축할 시간은 더더욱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얘기를 못 따라가면 갑자기 나온 캐릭터가 죽는 것처럼 보이죠. 정말 작품에 큰 영향을 주면서 연출적으로 훌륭한 것은 1부에서 나온 유린뿐이었다고 봅니다. 정의감에만 취했던 소년이 적을 인식하고 싸움에 뛰어들고 나중엔 싸움의 목적도 잊은 채 복수기로 타락하는 계기를 잘 표현했으니까요. 다만 이 부분도 일부 사람들에겐 비판을 받는데 어른들에겐 재미있는 시나리오일지 몰라도 아이들 콘텐츠에서 주인공이 복수기로 타락하는 것은 좋은 전개가 아니기 때문이죠. 아마 기존 건담 팬들을 위해 준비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이러다 보니 심각한 문제가 생겼죠. 건담은 건프라 판촉용 애니메이션입니다. 작중에서 큰 활약을 하면 판매량이 올라가기에 작품 기획 단계에서 반다이와 선라이즈의 철저한 검수가 이루어지죠. 그런데 이 작품은 그런 검수가 제대로 되지 않은 듯합니다. 감독인 야마구치 스스무 씨는 분량 문제 때문에 이 작품의 핵심 세일즈 포인트인 AGE 빌더가 제대로 나오지 못했다고 말했죠. AGE 빌더란 전투 데이터를 수집하여 건담의 무기, 기체 설계를 하는 프로그램으로 작중에서 다양한 건담의 형태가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며 상품적으로는 AGE device를 아이들에게 팔기 위한 마케팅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묘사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들었다는 이야기는 초기 상품 전략부터 문제가 있었음을 말하죠. 그렇다면 전투 장면이라도 좋았어야 할 텐데 우선 AGE의 전투 장면은 상당히 잘 나온 편입니다. 문제는 AGE 바로 전에 방영된 것이 비우주세기 중에서 최고 수준의 전투 연출을 자랑하는 더블오였으며 같이 전개되는 것은 역시 전투신으로 한 획을 그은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이었다는 거지요. 또한 이후에 나온 빌드 파이터즈, 그 다음에 나온 차례 오펀스도 전투신의 완성도는 상당히 높아서 AGE의 전투신은 높게 평가받을 수 없었지요. 시나리오, 연출 등의 문제는 상품 홍보에도 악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들은 총 4대의 건담을 몰지만 이 건담들은 각각의 베리에이션이 있지요. 일부의 주역의 AG1은 각각 전황에 맞춰 스팔로, 타이터스라는 옵션 장비로 환장한 후 싸울 수 있는데요. 이 옵션 장비들이 15화의 일부를 가져가는 바람에 AG1 노멀의 활약은 더욱 줄어들죠. 일단 타는 기체는 1, 2, 3, FX의 4대의 건담이지만 실제로는 AG1의 경우 외전에 나오는 건 다 빼도 6대, AG2는 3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올수록 활약의 길은 줄어들지요. 가장 큰 피해를 본 것은 3대 손자인 키오의 전용기 AG3와 FX인데요. 그나마 자신의 이야기를 온전히 전개할 수 있었던 할아버지와 아버지와는 달리 손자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같이 나오는 바람에 거의 활약할 수 없었습니다. 이 작품은 100대 1을 기반으로 상품이 개발되었으며 MG가 초기부터 기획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출시되지 못했지요. 작품의 인기가 저조한 상황에서 상품화가 어렵다고 본 게 아닐까요? 보통 건담이면 이런 상황이라면 시나리오를 바꿀 겁니다. 반다이와 선라이즈는 건프라 판매 데이터를 바탕으로 방영 도중에도 수시로 작품의 방향성을 바꿨죠. 하지만 이번만큼은 그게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품은 게임과 동시에 기획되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완결 전에 게임이 나왔기 때문에 시나리오의 수정이 불가능했죠. 게임은 이미 작품 완결 전에 발매되었기 때문에 이미 사람들은 결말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결말을 바꿀 수도 없었지요. 오히려 결말의 평이 안 좋았기 때문에 본방송을 포기하는 결과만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후반 시청률, 아니 시청률은 전반적으로 심각합니다. 평균 2%대로 6%대인 시드나 4%대인 더블오보다 좋지 않았으며 최종 시청률은 2.56%에 불과했지요. 4살부터 12세 아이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만들었음에도 이 나이대의 시청률은 무려 측정 불가, 아이들을 신경 쓰지 않았던 기존의 건담보다 시청률이 낮았으며 10대 초반부터 후반까지, 즉 청소년의 시청률은 더블오 세컨드 시즌이 2.13%로 역대 건담 중 최악이었는데 AGE는 그보다 낮은 1.01%에 그쳤습니다. 즉 이 시점에서 어린이와 미성년자를 유입한다는 작전은 완전히 실패한 것이죠. 시청률을 보면 정작 남아있던 사람은 그래도 건담이니까 보는 건담 팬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체 이 작품은 왜 안타까운 결과를 맞게 되었을까? 저는 이 작품은 욕심이 많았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건담은 정말 대단한 IP니까 건담을 여러 대 내면 다 팔 수 있겠지? 건담은 정말 굉장한 IP니까 아이들도 어른들도 다 끌어모을 수 있겠지? 건담은 정말 굉장한 IP니까 게임, 만화, 애니메이션을 다 전개해도 문제없이 팔 수 있겠지? 아이들이 드라마 CD를 듣고 게임을 하면서 스토리의 공백을 메워가면서 방송을 보겠지? 이게 욕심이 아니라면 대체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저는 이 작품은 어린이는 버리고 청소년, 청년을 대상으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의지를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것은 잘만 하면 지금까지 건담이 표현하고 싶은데 하지 못했던 주제를 전달하기 참 좋은 시도거든요. 또한 정의감 넘치는 소년이 복수귀가 되어가는 과정 등은 아이들에겐 몰라도 청년층에겐 잘만 활용하면 대박이 나기 좋은 소재니까요. 인간이기에 전쟁의 화상에 휘말려 전쟁을 일으키고 인간이기에 전쟁을 끝내기 위해 노력한다는 역사적 진리를 이 작품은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나리오도 3대가 아니라 1대 혹은 2대 간의 이야기로 줄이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49화에 4가지 이야기를 몰아넣어서 그렇지 각 부의 시나리오 구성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구시대 로보팬, 리얼 로보팬, 어린 로보팬을 다 합쳐서 홍보하는 생각을 버리고 두 세대의 화합 정도로 조정했다면 소화불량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히노 씨는 이 작품에서 뭘 잘못했는지 정확히 파악한 모양입니다. 앞에서 말한 단점이 2부의 편집판인 메모리 오브 에덴에선 싹 고쳐졌어요. 뭘 보여줄지 말지를 보여주는 기교가 굉장합니다. 아마 본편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명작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렇게 잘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AGE를 보지 않으면 이해가 안 가는 작품이라 그렇게 판매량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 작품 제작 당시엔 반다이의 공장 설비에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당시 발매를 기획 중이던 더블오 극장판의 후기 기체들은 개발이 취소되고 말았지요. 새로운 기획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조치로 보이는데 덕분에 더블오 팬들은 AGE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